부끄럽지만 제가 요즘 찾게 되고, 아! 헐. 부끄럽지만 제가 요즘 찾게 되고 좋아하게 되었어요. 뭐야, 고백인데 거의? 아니, 고백을 하시면 어떡해요. 아유, 에휴, 에휴, 그래. 같이 코이가 없을 수가 없어. 어? 아까 누가 나보고 털털한 여사친 컨셉이라고 막 그러더라고. 음. 에휴, 하지만 저는 메로나콘들 모두를 좋아하기 때문에 한 명을 고를 순 없어요. 죄송합니다. 음. 하지만은 정답은 메로기 때문에 메로로 할게요. 어? 왜 아니야? 미래? 미래가 뭔데? 누군데? <laughs> 야, 미래가 누군데? <laughs> 미래가 누군데?